하늘 한다. 우! 우! 우!
추락, 추락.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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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무슨 색깔이다.
엄마 다 나와. <laughs> 우! 너 안 무섭다며 빨리 가, 박창주. 우! 우!
추락.
두둥. 어, 무서워.
사망.
어떡하지? 가볼까?
응.
창주 가보자.
오빠 가봐.
가보자, 창주.
아니, 나 무서워.
어, 창주, 오빠 가봐. 어, 뱃살이 엄마 너무.
어. 살아라.
졸려?
어.
어, 똑같이 자겠다, 얘.
죽었나? 어!
안 돼, 삐지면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저쪽 가세요.
나 뜨거워! 아,
안 무섭다며.
엄마 다 나온다.
니 안 무섭다며. 아빠 지켜준다며.
무서워.
아니, 조용히 가.
무서워?
절로 가.
아, 무서워.
아빠 지켜준다며. 하늘로 간다.
무서워.
하나, 둘. 우! 우! 우!
오.
어떻게? 창주 어떻게?
무서워. 무서워. 와, 무지개 색깔이다.
어, 그치.
응. 근데 무슨 색깔이에요?
야, 네가 와서 가, 빨리 잡아.
귀여워, 무서워.
안 무섭다며.
애기 무서워요.
안녕.
음.
아빠 잡을게.
진짜.